네, 안녕하세요. 자, 휴쌤입니다. 자, 백사십육 강. 자, 내신 서술형 특강이에요. 자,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 그리고 부분집합의 개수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부분집합이에요. 자, 부분집합의 개수도 이게 내신에서 상당히 좋아하는 문제죠. 거의 확정적으로 나옵니다. 거의 백 퍼센트 출제가 되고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A 집합이 일, 이, 삼, 사라고 하는 원소를 가지고 있어요. 자, 일반화 시키면요. A는 자, 원소가 일부터 두두두두 해서 n개가 있었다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은 자, 원소가 네 개니까 자, 첫 번째 부분집합의 총개수. 총개수는 어떻게 돼요? 이의 사승개가 되죠. 그럼 몇 개예요? 열여섯 개죠. 자, 부분집합이 자, 어, 원소가 n개일 경우에는 어떻게 되겠어? 이의 n승개 되겠죠? 그 다음 진 부분집합 찹 개수입니다. 자, 진 부분집합이 뭐예요? 진짜 부분집합. 우리 이거 부분집합 계산하면은 자, 공집합부터 자기 자신까지 나오죠. 그러면 이 아저씨는 뭐예요? 전체에서 자기 자신. 얘는 나지 부분집합이 아니잖아. 이런 얘기예요. 그럼 얘도 어떻게 돼요? 이의 n승 마이너스 이게 되지. 됐어요? 자, 그리고요. 자, 반드시, 반드시 자, 이라고 하는 원소를 가지래요. 이 몇 개예요? 한 개지? 자, 요 아저씨의 부분집합을 다 써서 확인해도 되지만 공식으로 이에 반드시 한 개를 가지래. 이라고 하는 원소. 지수에서 빼주면 되죠? 그럼 이의 삼승 여덟 개 이렇게 나오고, 자, 이번에는 반드시 삼이라고 하는 원소와 사라고 하는 원소를 갖지 말래. 이 아저씨의 부분집합 중에서 삼, 사가 없는 애야. 그러면 이의 사승 마이너스 이 해주시면 되죠. 그럼 이의 제곱이니까 얼마야? 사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은 일반화 시켜서 반드시 m개를 포함해라. 반드시 엘개를 포함하지 마라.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의 n마 m, 얘는 이의 n마 l 이렇게 해주면 되죠. 자, 또는 반드시 m개는 포함하고 반드시 m개는 n, 엘개는 포함하지 마라. 그러면 이의 n에서 m 빼고 l 빼주시면 되죠. 됐어요? 그리고 어, 앞에 가, 예전에 강의에서 선생님이 어, 부분집합의 개수할 때 적어도 문제가 중요하다 그랬죠? 객관식에 나오면 이렇게 나오고요. 자, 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 보시면요. 두 집합 A, B가요. A는 삼이고요. B는 일, 삼, 육, 구예요. 그런데 X가 이런 관계를 만족한대. 자, 삼, X, 자, 일, 삼, 육, 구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말뜻 자체가 뭐냐면 이거를 만족한 집합 X를 모두 구하래요. 어이구, 모두 구하래. <laughs> 자, 우리 개수 합시다. 개수. 모두 구하면 이거 다 써야 돼서. 됐어요? 자, 그러면은 봐요. 어, 이 말이 뭐냐면 X는 이 친구의 부분 집합이에요. 그러면 될 수 있는 애는 이 원소를 다 가지고 사용할 수 있고요. 이 친구의 부분 집합이 곧 X가 되겠죠. 예를 들어서 만약에 삼, 육, 구 되잖아. 삼도 가지고 뭐도 가지고 일, 삼, 육, 구에도 들어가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런 애들 종류가 이만큼 있는 거야. 그런데 여기에 뭐래요? 반드시 삼이라고 하는 놈은 가지고 있으래. 원소 한 개는 가지고 있어야 돼. 그럼 어떻게 돼요? 지수에서 일 빼면 되죠? 그럼 얼마 나와요? 이의 삼승 여덟 개 이렇게 나오지. 됐어요? 아니면 야, 일, 삼, 육, 구 부분집합 쓸 수 있잖아. 공집합 일, 삼, 육, 구. 그 다음에 일, 삼, 일, 육, 일, 구, 그 다음 삼, 육, 삼, 구, 그 다음에 육, 구. 다 풀고 있네 또. <laughs> 자, 일, 삼, 육, 일, 삼, 구, 그 다음에 일, 육, 구, 그 다음에 일, 삼, 육, 구. 하나 덜 썼네요. 삼, 육, 구 덜 썼네. 그치? 이렇게 열여섯 개 다 찾아도 돼. 그 중에서 삼은 가져야 돼. 삼은 가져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치? 일곱, 여덟. 지금 문제는 이걸 요구했어. 집합 X를 모두 구하라니까. 지금 여기 동그라미 친 거 있지? 이걸 다 적어줘야 된다고. 야, 원소 네 개밖에 안 돼. 다 할 수 있어. 알겠지? 자, 그럼 이 내용을 이용해서 자, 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 번 문제는 조금 더 심화된 문제고요. 자, 전체 집합이 일에서 팔까지예요. 그런데 A는 일, 삼이고 B는 이, 사, 육이래요. 됐어요? 그래놓고 이거를 만족하는 X 개수래요. 잘 봐요. A 교집합 X는 공집합이래요. 내가 지금 X 구하는 거야. 자, 그러면 이 말은 뭐야? A랑 X랑 놀았는데 교집합이 없었대. 이 말은 뭐야? A가 일, 삼이잖아, 여기가. 그러면 X는 일, 삼을 가져, 안 가져? 가지지 않는다가 되겠지. 그 다음 두 번째 번호 비교 X에서 걔는 얼마 나와? 이래지. 이 말은 뭐야? X랑 B랑 교집합에서 이란 얘기니까 X는 이는 가진다가 되겠네. 됐어요? 됐어요? 그리고 X 지금 문제에서 이거의 세 부분 집합 A, B, X지? A, B, X지? 그러면은 X는 전체 집합의 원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덟 개를 다 사용할 수 있는데 얘는 안 갖고 얘는 가진대. 그러면은 이 빼고 일 빼주면 되잖아. 그럼 어떻게 돼요? 이의 오승이니까 몇 가지? 서른두 가지나 존재하네. 이거는 손으로 쓰기 힘드니까 개수 물어본 거지. 됐어요? 이거를 부분집합의 개수. 됐어요? 자, 지금 선생님 여기에 문제는 안 넣었는데 이 내용이 있죠?
적어도 개념 있죠? 자, 어떻게 합니까? 전체에서 뭐 빼요? 해당되지 않는 걸 빼주면서 계산하는 부분집합의 개수 구하는 문제도 있었더라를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 갑니다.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예요. 자, 요것도 우리 내신 자, 백 퍼센트 출제가 되는 라인이죠. 시험 범위에 들어가면 어, 첫 번째 시험에서는 반드시 언급을 합니다. 그리고 어, 수능에서도 문과 기준으로 했을 때 문제가 출제가 되죠. 자, 갑시다. N, A 합 B입니다. 자, N, A 합 B는 어떻게 돼요? A의 원소 더하고요. B의 원소, 그 다음에 더한 다음에 A교 B를 빼주면 되지. 됐어요? 아주 기초적인 공식이죠. 됐어요? 근데 N, A교 B가 영이래. 이게 뭐예요? 서로소 관계. 교집합이 없는 경우는 어떻게 하면 돼? N A 합 B는 N A 더하기 N B 해주시면 되죠. 아주 간단하잖아. 그치? 자, 그래 놓고, 자, 자주 쓰이는 거예요. 우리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는요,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웬만하면 엔에이와 엔비와 엔에이교 비와 엔에이 합 비로 웬만하면 계산을 다 끝내셔야 돼요. 뭐냐면 엔에이 차집합 B. 자, 우리 그림으로 하면은 에이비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구하는 거지. 이거 구할 때 이 아저씨가 차집합 성질에서 B, A교 B의 여집합 이렇게 바꾸는 거는 연산할 적엔 그런데 계산할 적에, 개수 같은 거 구하는 계산할 적에는 엔에이에서 뭐 빼는 게 더 빨라요? A교 B 빼는 게 더 빠르죠? 또는 엔에이 합 B에서 뭐 빼면 돼요? 엠비를 확 빼버리면 되지. 됐어요? 요렇게 푸시면 되고요. 자, 이런 거 풀 때 어려우면요, 벤 다이어그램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 좀 해주세요. 자, 이번에는 N 전체가 팔십입니다. A가 오십, 요 아저씨가 삼십삼이에요. 그런데 A 차집합 B가 이십구래요. 자, 우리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전체 집합이 나왔고요. 너희들 전체 집합이 A 합 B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A가 여기 있고 B가 여기 있어. 잘 봐. 엔에이가 오십이야. 성급하게 오십 적지 말고 A 차집합 B. 이게 뭐야? 순수한 A만이 이십구였대요. 순수한 A만 여기가 이십구야. 그런데 A는 오십이 돼야 돼. 그럼 여기 얼마야? 이십일이지. 그래서 이거 두 개 더해서 오십 나와야 되니까. 그런데 이렇게 해서 삼십삼이래. 얼마면 돼 여기? 십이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엔에이 합 B, N, 엔에이 합 B가 뭐가 됩니까? 여기 있는 숫자도 다 더하면 되잖아. 이십구 더하기 이십일 더하기 십이가 되잖아. 그치? 여기가 엔에이 합 B잖아. 그쵸? 그래서 그러면 얼마예요? 육십이지. 자, 문제에서 요구했어요. A 합 B가 아닌 애들. 됐어요? 그럼 얘는 뭐 하면 돼? N 전체에서 A 합 B를 확 빼버리면 되죠. 얘 얼마래? 팔십, 얘 얼마래? 육십이 빼면 얼마 나와요? 열여덟 개가 나오겠죠. 됐습니까? 자, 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제는 말로 주어진 거를 우리가 기호로 바꾸는 거예요. 자, 재능 기부로 봉사활동을 하는 학생들 중에서 벽화 그리기, 그걸 A라고 합시다. 벽화 그리기가 삼십칠 명, 교육봉사 엠비가 오십사 명이래요. 그런데 여기서 이랬어요. 두 가지 봉사를 모두 동시에. 됐어요? 그러면은 A도 하고 B도 하고 동시에니까 이렇게 되지. 걔가 몇 명? 스물여섯 명이래요. 그래 놓고 벽화 그리기 A죠? 교육봉사 B인데 여기 뭐였어요? 또는이니까 합집합이잖아. N, A 합 B를 구해봐라 이런 얘기지. 됐어요? 이거는 뭐 센 기초 문제죠. 삼십칠 더하기 오십사 빼기 이십육 하면 되네. 됐어요? 그럼 이거 얼마예요? 자, 일, 팔, 구십일에서 이십육을 빼죠? 오, 팔, 육, 육십오 이렇게 되겠네. 육십오. 됐습니까? 됐어요? 자, 오 번 문제 갑니다. 어느 안전동아리 회원 백이십 명 중에서 소방안전교육 팔십삼 명. 자, A라고 합시다. 소방안전교육 팔십사. 심폐소생술 칠십. 그쵸? 자, 근데 문제에서 이랬어요. 두 교육 중 어느 하나도 받지 않은 회원은 일곱 명이었대요. 총 백이십 명 중에서 A도 B도 동시에 안 받은 거죠. 아니면 이렇게 생각해도 돼. 지금 말뜻으로 하면은 전체 집합이 백이십인데 A, B가 이렇게 놀고 있을 거고요. 두 교육 중 어느 하나도 받지 않은 애가 얼마가 된대요? 칠이래지. 그 말뜻은 뭐야? 엔에이교 B는, 엔에이 합 B는 얼마가 됩니까? 백이십에서 칠 뺀 백십삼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이 아저씨는 엔에이 더하기 엔비 빼기 엔에이교 B를 따르겠죠. 얘가 얼마래? 팔십삼. 얘는 얼마래? 칠십. 둘이 더하면 백오십삼. 그럼 여기 얼마 빼줘야 돼? 사십 빼줘야지. 아, 그러면은 엔에이교 B가 얼마? 사십이었어. 자, 그런데 문제에서 소방안전교육? 소방안전교육이 A인데 만이야, 만. 순수하게 소방교육만 받은 애는 누구야? 그림상으로 여기잖아. 여기, 여기, 여기. 얘 어떻게 구하면 돼요? A에서 A교 B를 확 빼버리면 되잖아. 팔십삼에서 사십 빼면 되죠? 팔십삼, 사십 빼면 얼마 되겠어? 사십삼 이렇게 나오겠죠. 됐습니까?
뭔 소리 되죠? 이걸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라고 하더라. 됐습니까? 자, 그 다음 갑니다. 육 번 문제입니다. 자, 우리, 어, 지금 여러 형태들을 선생님이 지금 소개하고 있는데요. 뭐 문제는 더 많죠. 다양하게. 자, 어느, 어느 동아리 인원이 삼십 명이에요. 가수 A를 좋아하는 학생, 음, 십구. 가수 B를 좋아하는 학생 열다섯. 그리고 어, 똑같은 문제네. 가수 A, B 중 누구도 좋아하지 않는 학생. 지금 전체가 삼십이었는데 다섯 명이 어떻게 돼 있다는 얘기야? 이 집합 바깥에 있다는 얘기지. A, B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전체가 삼십인데 다섯 명이지? 그럼 누구 알려준 거야? A 합 B를 알려준 거 아니야? 얼마? 스물다섯 명이란 얘기지? 그래놓고 어떻게 돼? 엔에이, 엔비, 마이너스 N, A교 B가 되겠네. 그렇지? 자, 그럼 여기 십구, 열다섯, 서른넷이에요. 얼마 빼면 돼요? 아홉 명 빼면 되지. 그 말은 여기가 구고, A가 십구니까 여기가 십이고, B는 십오니까 여기가 육이가 되겠네. 육. 됐어요? 그런데 문제에서 가수 A만 좋아래요. 뿅뿅뿅뿅뿅. 몇 명이에요? 답은 열 명 이렇게 되겠지. 됐습니까? 음, 할만하죠? 자, 칠 번 문제 보겠습니다. 유아재 선생님 별표 쳐놓을게요. 어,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데요. 영화를 관람한 학생 사십오 명 중에서 공포영화, 어이구, 자, 봐. 영화를 관람한 학생이 사십오 명이에요. 됐어요? 이 사십오 명은 영화를 보내드려. 자, 그러면은 공포영화를 A라고 잡았을 때 얼마래? 스물여덟 명. 공상과학영화 얼마예요? 이십삼 명이지? 됐어요? 우리 그냥 이거 단순하게 이거 둘이 더해볼게요. 얼마예요? 오십일 아니니? 오십일이지? 그럼 잘 봐라. 오십일 명인데, 오십일 명인데, 니네 잘 생각해보면 전체는 지금 사십오야. 그치? <laughs> 그러면은 여섯 명은 뭐 했다는 얘기야? 겹쳐서 봤다라는 얘기잖아. 그치? 그런데 문제에서 이랬어. 공포영화, 공포, 공상과학영화를 모두 관람한 학생이 X명이래. 지금 뭐 구하라는 얘기는 A교 B, 이거를 내가 X로 봤다 이거야. 이 아저씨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범주를 한번 구해보래. 너희들 이 둘을 더했을 때 오십일이야. 전체는 사십오 명이야. 그러면 A교 B는 적어도 여섯 명은 나와줘야지. 그치? 왜냐면 여기서 육을 빼줘야 사십오가 나오니까. 뭔 소리 됩니까? 됐어요? 그럼 잘 봐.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됐을 때, 잘 봐요. 이 아저씨는 어디서 나와요?
계산 결과물에서 나와야죠. 계산. 무슨 소리야? 지금 사십오인데 이십팔, 사십오인데 이십팔 더하기 이십삼, 이십삼 빼기 뭐를 해줘야 얘가 되니? 여기가 육이었잖아. 그치? 그런데 우리가 그림상으로 놓고 보면은 뿅뿅 두 집합 A, B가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고 일반적으로 두 개면 이렇게 겹치지? 지금 이 겹치는 게 최소가 육이 돼야 된다고. 그럼 최대는 어떻게 돼요? 여기가 이십팔, 그 다음에 이십팔, 그 다음에 이십삼 이렇게 됐을 때 요 아저씨가 최대로 하면 여기 들어갈 수 있잖아. 기어 들어갈 수 있잖아. 뭔 소리 됩니까? 뭔 소리 돼요? 됐어? <laughs> 자, 그러면 이 아저씨의 A교 B의 최대값은 둘 중에 작은 집합이 둘 중에 작은 집합이 최대값이 될 수 있다야. 알겠습니까? 됐어요? 그러면 자, 너희들이 이 내용을 외웠다라고 치면, 이 내용을 이해하고 했다라고 치면 나중 되면요, 엔에이 합 B의 최대 최소도 구할 수 있어요. 뭐냐면요, 엔에이 합 B의 기존, 기본 논리가 뭐야? 이십팔 더하기 이십삼 빼기 A교 B, 이십팔 더하기 이십삼 빼기 A교 B잖아. 그치? 됐어요? 그럼 너희들 생각해봐. 여기가 큰 값이고 여기가 작은 값이 되려면 A교 B가 적게 빠지는 육이 여기 와졌을 때 오히려 최대가 되겠지. 얼마야? 사십오. 됐어요? 그 다음에 이 아저씨가 최대가 됐을 때 이십삼이니까 어떻게 돼? 여기가 이십팔 되겠지. 이걸 기억하면 이거의 최대 최소도 할 수 있다는 얘기야. 알았어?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 어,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였습니다. 자, 중요한 파트를 계속 선생님 뒤에서 이어서 하고 있죠? 자, 열심히 공부하시고 시험 잘 보시기 바랍니다. 휴쌤입니다.